대박. 큰 하늘에. Good morning. 지금은 아침 7시고요. 나름 시차 적응한다고 어제 거의 저녁까지 버티다가 한 5시쯤 일어나서 뒹굴거리다가 운동하려고 나왔습니다. 어젠 날씨가 진짜 좋았는데 오늘은 갑자기 영하 1도? 한국 겨울 날씨랑 똑같아요. 여튼 내복 껴입고 나왔습니다. 해보겠어. 오늘은 맨하탄에 갈 수 있는 기차 여기 있는데 거기를 가볼 거예요. 지금 리틀넥 스테이션에 가고 있는데 춥네요. 날씨가 많이. 그리고 뒤에 보면 되게 예쁜 집들이 많아요. 여기가 리틀넥 스테이션입니다. 티켓 끊는 곳이 있고 저렇게 보시면 기차 타는 데가 있고 시간표를 우선 봐야겠어요. 이렇게 티켓 끊는 곳이 있는데 10 trip이 10개 되는 건가? 펜 스테이션. 저는 매번 여기를 가거든요. 밥 먹으러 왔어요. 멕시칸.
어, 냄새.
편집 다 마치고 한인마트 가서 이모 사줄 맛동산 <laughs> 사고 집에 돌아가는 길입니다. 제가 편집한 스타벅스는 여기예요.
카페 따뜻한 데 앉아있으니까 졸려가지고 막 장난 없었어요. 시차 적응 어제 버텨서 잘했다 생각했는데 아니, 일주일은 좀 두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얼른 집 가서 화장도 지우고 머리도 감고 하고 싶네요. 여튼 여기까지. 뿅!
제가 살고 있는 동네 야경뷰. 이게 너무 웃겨. 하이든 통증병원. 한의원도 아니고.
너무 예쁘잖아. So good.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저는 이모 연재 끝나고 회식 따라가는 중. 도착. Yes. 한국 같아.